자, 같이 한번 볼게요. 어, 종합편 십 강 <clears throat> 첫 번째 거. 자, 주어진 함수식을 보니까 어, 뭐 초월함수 뭐 이엑스도 들어가고요, 코사인도 들어가고요, 그죠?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x가 영일 때와 영이 아닐 때 이렇게 나왔고요. 첫 번째, 자, 얘가 x가 주어진 함수 x가 영에서 미분 가능성, 미분 가능한지 봐라. 자, 그럼 뭐 하는 겁니까? 얘가 도함수식을 가질 수 있느냐? 다시 말해서 선생님이 지금 썼던 이 식이 바로 뭐죠? f prime 영이죠? 그 f prime 영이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죠? 어, 그러면 그냥 그대로 써요. x가 영일 때 음, 정의식이죠? 어, 그래서 미분 정의식에 의하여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얘니까 그대로 쓰고요. 에프 영은 영이니까 이렇게 날아가고요. 자, 그럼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자, 그럼 이렇게 나왔을 때 지금 선생님이 어떻게 한 거죠? 요거 보죠, 요거. 극한 형태. 자, x분의 이엑스 빼기 일. 얘는 얼마 되는 거야? 요 limit가 포함해서 얘는 얼마 됩니까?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 뒷부분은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요 뒷부분은. 자, 이게 바로 뭐였더라? 우리 극한의 대소 비교 혹은 샌드위치 정리죠. 그죠? 음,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바로 뭘 말하는 겁니까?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존재하잖아요. 근데 여기다 뭐 한 거야? 양옆에 루트 마이너스, 그죠? 루트 절대값, 그죠? 루트 절대값 곱했단 말이야. 그럼 어쨌든 간에 여기다가 마지막에 limit, limit, limit 하면 얘도 영으로 가고 얘도 영으로 가니까 가운데 끼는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영. 그래서 얼마다? 영이라고 하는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음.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혹은 그냥 이렇게 되죠. 음. 선생님, 이건 이제 수능 형태의 문제에서 이제 풀이하는 방법이었었죠. 얘가 영 간다 그러면 무한소분의 일이니까 얘는 무한대죠. 근데 코사인 무한대는 아무리 해봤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왔다 갔다 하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어떠한 상수야. 그리고 얘가 영이죠. 그러니까 그냥 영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죠? 요거보다는 논술에서는 좀 전에 했던 그 대소 비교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음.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작거나 같을 때 에프엑스가 음수에 되는 뭐, 뭐 범위 x가 구해라, x 범위 구해라 이거잖아요. 자, 그럼 뭐야? 여기 이제 단계별로 이쁘게 가야겠죠. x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작으면 당연히 뭐 얘는 절대값이었으니까 항상 양수고요. 그죠? 이거 x가 뭐가 들어가든 간에 절대값이 항상 양수고요. 다음에 이의 x승 빼기 일이 일보다 작, 그러니까 음수다. 이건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죠. 이의 x승 그래프가 이거잖아요. 그죠? 어, 그럼 얘가 영일 때가 일이잖아. 그죠? 영일 때가 일이라고. 근데 얘가 뭐야? x가 음수잖아. 이, 이 정도쯤 있겠죠? 음수. 그럼 뭐야? 일보다 무조건 작죠? 얘, 얘, 얘가 일보다 작다니까 이엑스승. 그죠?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겁니다. 그죠? 음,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되는 친구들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한 거고요. 얘는 그냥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음수이면 이렇게 그냥 가시면 돼요. 이걸 또 증명하고 보일 필요 없습니다. 주와 종을 잘 확인해야 돼. 이렇게 따, 얘가 지금 음수인지 양수인지 따지는 거는 여러분들 문제 제당에 연습하는 거고요. 이걸 갖다가 집필할 필요는 없어요. 포커스가 그게 아니야. 자, 그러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주어진 요 함수식에서, 그죠? 얘는 양수, 이쪽이 양수, 얘는 이쪽이 음수. 그러면 전체가 다 음수가 되기 위해서는 얘가 뭐가 되는 겁니까? 양수가 돼야 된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코사인 x분의 일이 양수가 되는 거예요. 네? 어. 그럼 이거 우리가 풀 때, 뭐야, x분의 일 갖다 우리가 지금 t로 치환할까요? 그럼 이제 요거 범위 바뀌면 마이너스 이 파이서부터 어쨌든 x가 음수니까 영까지. 그죠? 음. 그리고 얘가 t가, 그러니까 코사인 t가 양수입니다. 자, 그럼 뭐야? 코사인 t, 코사인 함수 그래프 이거죠? 여기 왼쪽도 이렇게. 그래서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서부터니까, 아, 마이너스 이 파이서부터니까 여기서부터, 그죠? 영까지. 요 부분이죠. 여기 중에서 코사인 t가 양수인 범위 어디야? 여기네. 여기, 여기 위에 있는데. 여기네. 자, 이러고 나서 이제 뭡니까? 색칠뻥, 색칠뻥도 잘해야겠죠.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의 색칠. 여기는 뻥. 그죠? 자, 여기서 뻥, 뻥 이렇게 되겠네요. 그것만 잘 적어주면 되겠네요. 음. 산수. 다음에, 아, 이런 삼 번 같은 이런 케이스. 이런, 이거 멋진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자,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가 여기 개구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개구가 이렇게 나왔을 때 이 범위 내에서 어, 적어도 n개의 극값을 가진 걸 보이십시오라고 했어. 극값. 그러면 봐봐봐. 주어진 함수가 이렇게 나왔는데 n의 뭐 n 어쩌고저쩌고 나왔잖아. 그죠? 어, 그건 자, 모든 자연수 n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걸 바로 뭐 하는 겁니까? 축차대입법이죠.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서 규칙 찾아간다는 소리입니다. 자, 근데 쫄지 마시고요. n이 일일 때 대입해봐. 그럼 에프엑스가 자, 일, 그럼 삼 파이분의 이부터 파이분의 이까지가 주어진 함수는 뭡니까? 끊어지지 않고 계속하는 연속함수잖아. 그죠? 어, 요거. 그죠? 다 끊어지, 다 끊어지지 않고 가는 연속함수들이잖아요. 그러면 요 부분에서 연속이야. 근데 가만히 딱 보니까는 에프 삼분의 이 파이, 에프 파이분의 이. 자, 이게 바로 뭐냐면, 자, 요건 좀 지울게요. 음. 저 식에서 보면 에프엑스 어차피 지금 다 영이 아니니까, 영 아니니까 영이 아닌 부분에서 루트 절대값 이엑스 승 빼기 일 코사인 x분의 일이에요. 자, 요 상태에서 지금 어쨌든 x가 여기 삼분의 파이, 삼 파이서부터 이, 이 파이분의 이 여기가 다 영이 아니니까 여기다 여기다 대입한다 하더라도 다 영이 아니, 아니에요. 근데 이게 뭐야? 코사인 x분의 일이야. 그러면 봐봐봐. 파이분의 이라는 것은 여기다 들어가면 이, 이분의 파이겠죠? 그러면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겨?
영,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요 그래프에서 코사인 함수 그래프 어떻게 돼? 이렇게 되죠. 이분의 파이하고 이분의 삼 파이는 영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얘가 영 되게 하는 값이야, 이게. 역수로 들어가니까. 그죠? 이게 열로 들어가면 이분의 삼 파이가 되고 얘가 절로 들어가면 이분의 파이죠. 그러면 영, 영이라는 거죠. 영, 영이야. 그리고 주어진 게 뭐라 했어? 연속이죠. 제시는 나왔잖아. 그렇다면 처음과 끝이 영, 영이고 어떤 함수 그래프가, 자, 그럼 이거 다시 여기 지울게요. 내가 지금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지금 에프엑스 형태, 형태 에프엑스의 그림 내가 정확히는 다 못 그리겠지만은 얘 이분의 어, 파이 팔, 삼 파이 분의 이서부터 파이서부터 이까지가, 자 봐봐. 내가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 영이고요. 여기서 영이야. 그리고 주어진 함수가 연속이라고요. 끊어지지 않다고요. 그리고 가만히 딱 보니까 루트 뭐 이에스니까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림이 아무리 뭐 그냥 상수함수는 아니잖아. 영은 아니잖아. 영은 아니잖아. 그러면 다시 한번 뭐야? 어딘가 어딘가에서 최대 최소값이 극대값이 존재한다는 소리죠. 뭐 여기가 뭐 이렇게 위로만 다 올라가도 상관없고요. 그죠? 그럼 뭐야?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소리죠? 적어도 하나. 오케이, 여기서 하나 존재해. 다음에 그러면 두 번째 이거 이거 당연히 써야 되고 여기 경계점 뭐. 그다음에 두 번째 하니까 또 얘 여기만 들어가니까 오 파이분의 이, 파이분의 이야. 근데 오 파이분의 이도 뭡니까? 바로 그 다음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하면 얘가 이분의 오 파이죠. 역수로 들어가면. 그러면 에프 오 파이분의 이하고 에프 삼 파이분의 이도 영이잖아. 그럼 뭐냐면 아까 좀 전에 보였던 여기에서 적어도 한 개 가지고요. 그럼 이 똑같은 이게 똑같은 원리로 여기서는 뭐야? 똑같이 하나 갖죠? n이 일일 때 하나 적어도 하나 갖고 n이 이일 때 적어도 두 개 갖고, 그러면 n이 삼일 때 적어도 세 개 갖고요. 그러면 n일 때 적어도 n개 갖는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 거죠. 그죠? 뭐였죠? 일반성 일치하는 거. 예? 음. 다음에 지엑스 뭐 이렇게 쭉 나왔단 말이야. 그죠? 자, 얘도 봐라. 얘는 근데 두 함수 지엑스와 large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일 콤마 영에서 만난다. 근데 이 점에서 y는 gx 그와 그래프 접한 접선과 large 에프엑스 그래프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 자, 얘도 여기 잠깐 지울게요. <clears throat> 내가 잘은 모르겠지만 얘 gx 함수의 그래프 내가 잘 모르겠어. 뭐 이렇게 된다 쳐요. 어, 그다음에 뭐 얘 어떤 함수 내가 잘 모르겠어. 뭐 이렇게 된다 쳐. 어, 이렇게 된다 쳐. 했을 때 요 만나는 점, 요 만나는 점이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일에서의 얘한테서의 접선, 얘한테서의 접선 뭐, 뭐 이렇게 된다 칠까요? 어, 이렇게 접선 된다 쳐요. 그랬을 때 두 개의 그래프가 뭐야? 만나는 요 각의 크기, 이거 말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거 바로 뭐였었어요? 아, 내가 그럼 얘를 뭐 세타 일, 요쪽 직선이 x축과 이루는 각이 그 세타 일, 이쪽 직선이 x축과 이루는 각이 세타 이라고 친다면 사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뭡니까? 세타 이 더하기 세타가 바로 뭐 되는 게요? 세타 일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세타는 세타 일 빼기 세타 이잖아. 그럼 뭐 이용하는 거야? 단지 알겠죠.
그죠? 탄젠트 이용 덧셈 정리 이용해서 쭉 풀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산수 계산하다 보면 어, 아까 말했던 코사인 역수 시컨트 나오고 일 더하기 시컨트 제곱 구하면 나올 거예요. 됐어. 다음 거.